한 주간의 연예계 소식을 순위로 알아보는 순발력 시간입니다. 오늘 오후 김현중 씨가 16억 손해배상 청구 소송과 관련해 두 번째 변론기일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군 복무 중 법원 출석으로 더욱 관심이 집중됐죠. 김현중 씨의 법원 출두 소식을 비롯해서 7월의 첫째 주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핫뉴스들을 준비했습니다. 화면 통해 만나보시죠. 송송커플의 뒤를 이을 우수커플이 안방극장에 상륙했습니다. 김우빈, 수지 주연의 드라마 함부로 애틋하게는 내로라하는 한류스타가 출연하는 100% 사전제작 수목극이라는 점에서 태양의 후예와 여러모로 닮아있는데요.
선배님들이 워낙 길을 잘 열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기회로 또 찾아뵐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우빈과 수지의 송송커플 못지않은 완벽한 케미가 안방극장을 설레게 하고 있죠.
우빈 오빠랑은 처음 이렇게 맞춰보는데 일단 처음엔 너무 어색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색했는데 우빈 오빠가 너무 촬영장에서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지 씨는 제가 배려를 많이 해줬다고 하는데 오히려 더 저희에게 도움을 많이 줬고 배려를 많이 해줘서 특유의 밝은 에너지가 있어요, 수지 씨가. 그래서 현장을 밝게 빛나게 해주어서 수지 씨 촬영이 있는 날에는 스태프들이 항상 웃고 있었고 저 역시도 웃고 있었고.
때문에 혹여 두 사람의 연인이 질투는 하지 않을까 네티즌들의 장난 섞인 걱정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아, 예, 예, 예.
예, 이런 질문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굉장히 응원해주고 있고요. 드라마 티저가 나올 때마다 응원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또 드라마에 대한 기대도 많이 하고 있고, 민호 형 같은 경우에는 또 저도 친분이 있기 때문에 또 민호 형도 굉장히 저한테 응원을 많이 해주고 그렇답니다. <laughs>
완벽한 케미와 멜로 끝판왕 이경희 작가의 이야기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는 함부로 애틋하게. 태양의 후예에 이어 2016년 하반기 최고의 드라마로 자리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드라마 닥터스가 안방극장을 사로잡았습니다. 믿고 보는 배우 김래원과 극강 케미를 자랑하는 배우 박신혜의 조합으로 시작 전부터 많은 기대를 모은 드라마 닥터스. 첫 회부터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월화극 왕좌를 지키고 있는데요. 닥터스의 인기 비결은 바로 배우들의 완벽한 호흡입니다.
항상 늘 또래 친구들과 촬영하다가 조금 이제 <laughs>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아주 아주 조금. 보통 동갑내기 친구들이랑 많이 하다가 오빠하고 기댈 수 있는, 현장에서 기댈 수 있는 배우와 함께 이렇게 호흡을 맞추는 것도 처음이라서 굉장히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현장이. 네, 현장에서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주 조금의 오빠.
이종석, 이민호, 장근석과는 달리 박신혜와 나이차가 아주 조금 나는 김래원. 그가 오랜만에 선보이는 로맨틱 코미디로 안방극장 여심을 사로잡았는데요.
저는 오랜만에 너무 밝은 거 해서 뭐 설레이기도 하고 사실 좀 너무 주책으로 보이지 않을까. 예. 그런데 뭐 귀엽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좋은 배우들하고 같이 해서 좋은 것 같아요.
김래원과 박신혜의 케미는 액션씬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아팠어요. 멍들었어요. 시커멓게 멍이 다 들었더라고요. 여기가 진짜 왼쪽 허벅지 쪽, 힙 쪽까지 다 시커멓게 멍든 게 아직도 있어요. 저는 기억에 남는 장면 하나, 저희 때려서 그런 거지. <laughs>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액션이, 하이킥이 한 번은 제 머리 위로 발이 넘어가더라고요.
닥터스는 액션씬마저 달달하게 소화하는 김래원과 박신혜의 완벽한 케미로 월화극 1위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닥터스가 1위 자리를 고수할 수 있을지 안방극장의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캐드사의 한 획을 그은 드라마 또 오해영 팀이 드라마 종영과 함께 포상휴가를 떠났습니다. 7월 3일 오후 인천공항 포상휴가를 떠나는 또 오해영 팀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청바지에 티셔츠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설레고 사랑스러운 그녀 오해영, 서현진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현우 씨 어디 가는 길이세요?
저희요, 포상휴가로 다행히 푸켓 네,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어딘지 모르게 분주해 보이는 그녀.
종영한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저쪽에 있어요? 우리 매니저는 어디 갔지? <laughs> 감사해요.
서현진은 잃어버린 일행을 찾고서야 드라마 종영 소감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종영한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은 시청률 잘 나와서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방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서현진이 공항을 헤매고 있는 사이 또 다른 오해영, 전혜빈이 도착했습니다.
혜민 씨 어디 가는 길이세요?
저요? 저 오늘 또 오해영에서 포상휴가를 받아서 지금 푸켓으로 가려고 왔는데 제가 제일 먼저 왔나요?
방금 현진 씨 오셨어요.
아, 그래요? 잘 다녀올게요.
두 오해영의 다른 매력은 공항 패션에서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발랄한 모습의 서현진과는 달리 전혜빈은 선글라스에 핑크빛 원피스를 매치해 여성스러운 매력을 뽐냈습니다.
네, K스타 시청자 여러분, 또 오해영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도 열심히 준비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두 오해영의 뒤를 이어 권혜성, 하시은, 김지석, 이지은도 포상휴가길에 올랐는데요.
이 휴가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거라서 정말 뜻깊고 감사하게 잘 갔다 오겠습니다. 저희.
그동안 또 오해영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태진, 아픔 씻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해영 포상휴가에 이 남자가 빠지면 섭섭하죠. 오해영을 설레고 또 설레게 한 남자 에릭이 팬들을 둘러싸여 공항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에릭은 검은색 반바지에 회색 티셔츠, 체크무늬 남방을 더한 심플한 패션으로 공항 내 시선을 전부 사로잡았는데요.
에릭 씨 팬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또 오해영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포상휴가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 푸켓으로 포상휴가를 떠난 또 오해영 팀. 좋은 작품으로 다시 만나길 기다릴게요. 김우빈, 수지가 그리는 정통 멜로 함부로 애틋하게가 베일을 벗으면서 본격적인 수목극 대전이 발발했습니다. 이미 수목극 전쟁은 황정음, 류준열의 운빨 로맨스와 김아중 주연의 원티드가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촬영할 때 힘들 거잖아요. 잠도 못 자고. 그러니까 건강 챙기면서 예, 파이팅하면서 잘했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함부로 애틋하게가 참전하면서 수목극 판도가 달라졌습니다. 6일 첫 방송된 함부로 애틋하게는 시청률 12.5%를 기록하며 수목극 대전에 승기를 잡았는데요.
이렇게 좋은 기회로 또 찾아뵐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함부로 애틋하게의 승리를 예감하기에는 이릅니다. 원티드의 경우 장르물의 여왕 김아중을 전면에 내세워 범죄 스릴러 드라마란 이런 것이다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장르물에 실패가 없는 김아중 씨가 한다고 하기에 <laughs> 아, 이거는 해야 되겠다고. <laughs>
마지막 회까지 단 2회를 남겨둔 운빨 로맨스의 후속으로는 드라마 흥행불패의 아이콘 이종석, 한효주 주연의 W가 방송을 앞두고 있는데요.
종석이 얘기로는 W 스태프분들이 타도 한 뜻을 외치고 있다고 <laughs> 장난스럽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친구랑 동시간대에 이렇게 드라마로 만나게 이게 참 영광이고 또 이런 일이 흔하진 않으니까 서로 응원해주면서 지내고 있고요.
한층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수목극 대전. 그 승자는 누가 될지 안방극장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군복무 중인 김현중이 전 여자친구 A씨가 제기한 16억 손해배상 청구 소송 두 번째 변론 기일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김현중은 검은색 셔츠에 검은색 모자를 쓰고 법원을 찾았는데요. 소속사 직원들과 함께 모습을 드러낸 김현중은 취재진의 물음에 일절 답하지 않은 채 빠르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16억 손해배상 청구 소송 두 번째 변론기일은 두 차례 재판으로 나뉘어 진행됐는데요. 오전에는 전 여자친구 A씨 측이 신청한 증인에 대한 신문이 이루어졌습니다. 신문에서 증인은 A씨가 김현중과 만난다는 말을 들었고 김현중의 아이를 유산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고 증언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 증언은 그냥 들었다는 증언이에요. 원고로부터 들었다는 얘기니까 그 증거가 될 수 없죠. 그 전문 증거라고 그러는데 들었다는 얘기만 증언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현중 측 변호사는 전해들은 이야기에 대한 신빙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원고 측에서 그 증언한 내용들이 다 들었다는 얘기니까 이것이 어떤 증거 능력을 갖거나 증명력을 갖지는 못합니다.
오늘 그러면 들었다는 건 왜 특별한 증거, 뭐 증거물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나요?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반면 전 여자친구 A씨 측은 증인의 증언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상대방은 단순히 들은 얘기를 전했을 뿐 그에 대한 입증할 만한 증거물이 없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 그쵸. 이게 당사자만 알 수 있는 거고, 실은 세상에 어떤 여자분이 자기가 임신했고 낙태했다는 걸 갖다가 대놓고서 자기 부모님께도 2015년이 되어서야 이제 말씀할 정도거든요. 그걸 갖다가 주변 분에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또 김현중 측이 복부에 폭행 흔적이 없었다며 증거로 제시한 진료 기록에 대해서는 김현중 측의 억지 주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조회 회신서를 받아본 결과 왜 복부 부분이 체크되지 않았냐면 그 원고 측이 복부를 맞았다고 이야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그거는 이제 피고 측의 억지 주장이고요. 전신에 맞았다라는 거는 몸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론 의사 선생님께 직접 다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복부라는 거, 특히나 이쪽 부위는 어떻겠습니까? 그거는 현실감이 좀 없는 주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법적으로 제출해야 될 자료이기 때문에 보여줄 수도 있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뭐 멍이 안 들었다는 부분도 있긴 하니까 아마 재판장님께서 현명하게 판단 내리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A씨 측은 김현중 측이 한류스타와 거대 기획사의 위치를 이용해 지속적인 압박을 가해 고통이 있었다며 이에 굴하지 않겠다고 주장했는데요. 오전에 진행된 증인신문에 이어 오후에는 김현중과 A씨가 법원에 출석해 신문을 받았습니다. 김현중의 두 번째 변론기일 출석을 위해 법원 측에서 군에 소환장을 보냈고 이에 김현중이 재판 날짜에 맞춰 휴가를 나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사건 당사자인 김현중과 전 여자친구 A씨가 직접 신문을 받아 더욱 이목이 집중된 16억 손해배상 청구 소송 두 번째 변론기일. 양측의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는 가운데 재판부에서 어떠한 판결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